네, 오늘은 샌드박스 보도록 하겠습니다. 들어오신 분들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우선 샌드박스가 지금 여기까지 거의 다 왔는데 반응이 좀 특이하기 때문에 이 부분 체크 좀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지금 자리 여기까지 거의 다 왔어요. 이렇게 박스권이 진행이 되고 있었던 상황이었고, 여기 위에 상단까지 거의 다 왔다. 근데 지금 두 가지 특이점이 잡히거든요. 우선 첫 번째로 뭐가 있냐면, 첫 번째로 패턴 자체는 완성을 시켰어요. 다시 저점 잡는 패턴이죠. 왔다 갔다 해주다가, 종가로 돌파하는 모습. 항상 왔다 갔다 하는건 힘싸움이고 이 힘싸움이 끝나고 위로 돌파가 나와주면 요거는 이제 매수세가 이긴건데 이 매수세가 이기는 패턴이 완성이 됐기 때문에 이제 여기는 매수세가 점령을 했구나 이렇게 보시면 될것 같아요. 그래서 우선 요 패턴 나온게 굉장히 긍정적이고 거기다가 더 이상가지 더 지금 여기 위에까지 거의 다 올라왔거든요. 거의 다 올라왔는데 여기서 지금 어떠냐면 나오지가 않고 있어요. 뭐가? 거래량이 어쨌든 여기에 막 매물폭탄 쏟아지고 이러면 분명 거래량이 크게 나오게 되어 있어요. 근데 이게 안 나오고 있다라는 건 결국 무슨 얘기냐면 여기 생각보다 그렇게 매물이 많지 않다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매물이 두텁지 않다라는 건 지금 잔뜩이나 저점잡이 패턴까지 완성시켰는데 돌파 가능성들도 충분히 있다라고 볼수 있겠죠. 그래서 한번 기대하면서 볼 만한 그런 시점이다라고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거기에 더해서 지금. 살짝 삼중바닥형 패턴도 크게 봤었을 때 만들고 있거든요. 이 패턴은 특히나 급등이 잘 나오는 패턴이기 때문에 지금 단기적으로 저점 잡았고 여기 중요 자리 매물이 없는 상황에서 만약에 돌파까지 만들어낸다라고 하면 큰 삼중바닥형 패턴까지 만들면서 강력한 급등세로 이어지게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지점이기 때문에 계속 한번 잘 지켜볼만하다라고 좀 보시면 될것 같아요. 대응적인 부분에서는 이제 크게 어렵지 않아요. 우선 그래도 신규는 좀 대기하세요. 왜냐하면 확실히 지금 자리가 애매하거든요. 혹시 변수가 발생해서 무너지는 경우가 생겼을 때 손절 폭은 긴데 수익폭은 짧아져요. 그래서 보유하신 분들은 계속 홀딩 긍정적이니까 홀딩 관점 보시면서 여기 500원 정도 자리 부분익절 정도만 좀 챙겨놓는 걸 리스크 관리상 유리하고요. 그리고 여기서 종가로 요, 요 자리를 돌파까지 만들어주면 그때 진입타점 잡으시는 게더 낫습니다. 아니면 아싸리 혹시 변수 생겨서 눌러주면 눌러줬다가 요 하단에서 반등 나올 때 공략하시는 게더 좋아요. 그래서 신규타점은 여기 혹은 여기로 보셔야 됩니다. 그리고 보유하신 분들은 부분 입절만 하고 나머지는 계속해서 홀이딩하시면 되고 여기 자리 실질적으로 돌파치고 넘어가면 그다음 볼수 있는 자리는 어차피 크게 봤을 때 이런 박스권이기 때문에 1,200원 정도까지 그다음 볼까 볼수 있어요. 그래서 여기까지 라인드 짚어드렸고 중요한 포인트 잡아드렸으니까 이 부분만 좀잘 체크해놓고 보시면 더욱더 도움이 되실 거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정도면 충분히 이해가 되셨을 것 같으니까 당분간 이거 좀 참고하시면서 보고 계시고 지금 영상에서 설명드린 것 토대로 해가지고 여기서 뭐 타점이 나올 수도 있고요, 뭐 아니면. 혹시나 이탈각이 나오게 된다라고 하든지, 뭐 아니면 목표권 도달하는 순간들이 온다라고 하든지 이런 것들을 좀 보고 있다가 알림방에서 공유드릴 수 있는 것들이 있으면 같이 정보기를 하면서 보고 있습니다. 영상도 제가 어지간만큼 설명은 드리는데. 이걸 지금 찍고 있다 보니까 지금까지 얘기는 좀 해드려도 다음 얘기 다음 변수를 지금 다할 수는 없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들 보완해 주려고 실시간 운영하는 게 여기 나와 있는 알림방이니까 같이 들어오셔서 병행하시면서 보시면 더욱더 도움 되실 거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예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선 첫 번째로 무료 정보 공유 방에서는 이런 식으로 종목 공유를 매일 같이 좀 진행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뭐 하루에 한 종목 내지 두 종목 정도씩은 매일 같이 올려 드리려고 하고 있고 뭐 정말 장이 안 좋았네. 애들은 오늘 진짜 너무 안 좋으니까 매매할 종목이 없으니까 그냥 패스하자라고 올려 드리긴 하는데 뭐 그런 날들은 그렇게 많지 않고요 뭐 장이 진짜 엄청 심각할 정도로 빠지지 않는 이상 한두 종목씩은 매일 같이 매매할 만한 종목들이 나오고 그날 강세 종목들이 있기 때문에 요런 것들 관련해서 타점이 나오면 같이 공유를 좀 드리고 있습니다 요걸 공유 드리는 이유가 여러분들 수익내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고 거기다가 더해가지고 이, 제가 영상에서 설명드리는 것들. 백날 이거 이론만 보면 뭐합니까, 여러분들? 이론을 실제로 행동으로 옮겨서 요거를 이제, 자기가 실전 속에서 아 요런 타이밍에 이걸 올려주고 있는 거구나 이런 것들을 두 눈으로 보면서 좀 확인을 하시면서 따라오셔야 여러분들 실력도 일취월장하는 거고 거기에 수익까지 같이 얻어가시면 더 좋은 거니까 그래서 그런 차원에서 제가 아이 이 양반이 이 말로만이 영상에서 써드는게 아니라 진짜로 이런 타이밍이 이렇게 공략을 하고 있는 거구나 이런 것들이 같이 보시라는 차원에서 올려드리는 거니까 이런 식으로 같이 종목 공유 진행되고 있다라는 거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종목을 올려드리기만 하는 게 아니라 이런 식으로 실시간 대응도 계속해서 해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뭐 수익이 났었을 때는 수익이 났다. 알림 드리고요. 손절이 필요할 때는 손절 알림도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무료방에서 이렇게까지 저희가 진행을 하나요. 저희는 그래도 상식적으로 계속해서 진행을 좀 하려고 하고 있고 여기 구간에서 여러분들이 보면서 아 손절하는 타이밍은 언제 나가는 거고 익절하는 타이밍은 언제 나가는 거구나 이런 것들을 좀 보시면서 같이 따라오시면은 계속 이걸 돌리고 돌리다 보면은 안정 포트폴리오를 구성을 해서 좀 수익을 내는데도 분명히 도움이 되실 거고 이 대응하는 타이밍이 원래 제일 어려운 거거든요. 이게 진짜로 들어가는 거야 용기로 어떻게든 들어간다라고 쳐 봅시다. 대부분 처음엔 그렇게 들어가니까요. 근데 대부분 거, 그 속에서 효율적으로 대응을 못해서 문제가 항상 발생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아 대응 타이밍이 요렇게 진행이 되는 거구나 같이 보시면서 따라 오시면은 훨씬 공부용으로도 도움이 되고 이런 식으로 수익도 많이 나오기 때문에 여러분들 같이 들어오셔서 보시면 좋겠다. 좀 말씀드릴게요. 그래서 아 대응도 같이 진행하고 있구나 이것도 좀 보시고. 그 다음에 실시간 라이브 방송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유튜브에서 진행되는 거 아닙니다. 이 방에서만 진행을 하고 있는 실시간 라이브 교육방송, 소통방송도 같이 진행을 좀 하고 있어요. 그래서 보고 있다가 여러분들한테 설명드릴 게 생기면은 요거 라이브 방송을 켜가지고 안에 계신 분들한테 설명도 같이 드리고 있고 지금 비트의 방향성은 어떻게 움직이고 있는가. 요런 것들도 설명드리고 중요한 뉴스에 대해서 나오면 그런 거 브리핑도 드리고요. 그리고 지금 조금 핫한 종목들 제가 유튜브로도 많이 올려드리고는 있지 요 속에 들어와서 유, 이요 실시간 방송은 시간 제한이 없기 때문에 제가 영, 여러분들 영상은 10분 넘어가기 시작하면 사실 집중력 떨어서잘안 보시거든요. 그래서 일부러 짧게 끊는 영향이 있지만 라이브 방송에서는 제가 담을 수 있는 많은 얘기들을 다 담아가지고 설명을 드리려고 하다 보니까 시간 구애도 받지 않고 그래서 라이브 방송 같이 진행하면서 교육도 같이 진행을 좀 하고 있다라는 거 이것도 좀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요런 식으로 저희가 이제 이 종목들 보고 있다가 순간적으로 뭐 빠진 종목이 이게 보통 빠질 때 시장 하락으로 빠지는 경우가 있고요. 진짜 악재로 빠지는 경우들이 있거든요. 근데 악재로 빠진 경우는 당연히 손절치고 나와야지. 근데 단순하게 시장이 조정이 나왔는데 기존의 흐름이 좋다가 시장이 조정이 나와가지고 하락이 나온 경우들 같은 경우에는 시장 반등 나올 때 금방 회복을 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종목들이 순간적인 낙폭이 나왔지만 이건 시한 조정, 시장 조정으로 인해가지고 좀 하락이 나온 거다라고 판단되는 경우에 순간 쪽으로 물리셔 가지고 막 들어오셔 가지고 그러시는 분들도 많이 계실 것 같아서 그래서 보고 있다가 아 요런 것들은 혹시 물리신 분들이 있으면은 좀 추매 타이밍이 될수 있다. 요런 것들 좀 설명드리면서 같이 이런 것들도 참고하시라는 차원에서 올려 드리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뭐 여러분들이 안 그래도 내가 가진 종목이 내가 들어간 종목이 아 이거 약간 지금 물려 있는데 평단가 관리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뭐 이렇게 보고 계시다가 저희가 요 타이밍 보고 있다 같이 올려 드리면은 아 요럴 때 지금 하면 되겠구나. 조금 더 자신 있게 들어가실 수 있잖아요. 그래서 요런 것들도 계속해서 지켜보면서 주매 타이밍 나오면 이런 것들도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같이 참고하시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진행을 하고 있고 그리고 시황 브리핑 매일 같이 오전 오후로 두 차례에 걸쳐서 계속 진행을 좀 하고 있습니다. 뭐 무엇보다 사실 제일 중요한 게 시장이에요 어쨌든 이 시장이 받쳐주고 비트코인은 이해를 하고 있어야 지금 비트가 빠지는 장 속에서 물론 순간순간 상승이 나아지는 단기 종목들을 치는 것들도 뭐 의미는 있겠지만 기본적으로 큰 상승은 시장이 받쳐주. 때 나온단 말이에요. 그래서 아 지금 오는 시장 상황이 어떠하니까 오늘은 어떤 식으로 좀이 진입을 하고 아니면은 어떤 식으로 관찰을 하고 어떤 관점으로 시나리오를 짜고 있어야 됐구나 이런 것들이 가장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요시향 브리핑 매일 같이 해드리면서 이런 식으로 비트코인 브리핑들도 계속해서 해드리고 있고 비트코인 브리핑만 해드리는 게 아니라 미증시도 브리핑을 당연히 해드리고 있죠. 왜 어차피 야간에 미증시가 움직여주고 나서 거기서 한 템포가 나와줬던 것들을 이후에 오후 이그 다음날 우리나라로 넘어오는 장이죠. 우리나라 장까지 계속해서 흐름이 이어나가기 때문에 미증시에서 어떤 식으로의 일들이 벌어졌었고 어떤 흐름들을 태우고 가고 있는 건지 이런 것들도 같이 설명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뭐 이것뿐만이 아니라 또 이런 식으로. 보시면은 지표 발표 같은 것들도 굉장히 순간적으로 특히나 FMC라든가 뭐 CPI라든가 PPI라든가 뭐 PC 가격 지수라든가 이런 발표가 있는 날들 같은 경우는 엄청나게 변동성이 심하기 때문에 그 전에 미리미리 좀 체크를 해야 되는 부분들이 있어서 그런 것들도 좀 같이 설명드리면서 가고 있고요. 이 외에도 여러분들이 지금 당장 좀 알면 좋은 내용들이나 정보들이 있으면 즉각 즉각 올려드리면서 같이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무료니까요. 같이 한번씩 들어오셔가지고 살펴보시면 훨씬 좋겠다라고 좀 말씀을 드릴게요. 이 아래에 있는 번호로 남겨주시면 될것 같고 요거를 하는 이유가 사실 처음에 옛날에는 저희가 이걸 그냥 공개방으로 돌려놨었더니만 아주 그냥 난리입니다 난리 들어오면은 사람들이 막 여러, 여러분들 같이 선량한 일반 분들은 상관이 없어요. 근데 막 무슨 스파인지 막 타사인 사람들인지 들어와가지고 막뭐 이상한 거 도배를 하고 막 난리를 칩니다. 그래가지고 방을 운영을 할 수가 없어서 비밀번호 방으로 잠궈놨고 최소한 그래도 여러분들이 자기 성함만 남겨달라고 말씀드리는 이유는 최소한 그래도 자기 성함 내고 들어오신데 그런 분 그런 행동을 하실 분들은 없지 않을까 생각이 돼서 막 방을 폭파시키려고 막 난리를 치고 이런 분들은 당연히 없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서 그런 차원에서 확인 차원에서 여러분들한테 성함을 보내다. 라고 하는 거니까 요 아래에 있는 번호로 이 성함 문자로 만 남겨주시면 은이 방으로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해가지고 무료 정보 공유 방이 설명 드리면서 마무리 짓는 걸로 하겠습니다